<clears throat> 잠깐만. 얘지. 수리 진행도가 오십 퍼센트 미만인 발전기를 수리하는 동안 생존자는 사-, 탈진 상태에 빠진다. 아, 아, 뭔지 알겠다. 어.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발전기 게이지가 오십 퍼센트 이하잖아요. 오십 퍼센트 이하인 걸 돌리면은 돌릴 때 탈진이 되는데, 근데 이 발전기를 돌리고 있다가 빼고 나서 일 초 뒤에 탈진이 풀린다는 말 아닌가? 그럼 이게 삼 레벨이 되면은 삼 초겠네? 그럼 미리 튀어야겠다 이거는. 어. 근데 이거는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이거는 그냥 미리 튀면 돼요. 어. 굳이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를 쓰면 생존자한테, 생존자한테 더 좋을 수도 있어. 왜냐하면은 자, 내가 스프린터야. 내가 스프린터인데 그냥 미리 튀어. 내가 탈진 일 초잖아. 미리 튀어. 미리 튄 다음 어그로 끌다가 나중에 쓰고 싶을 때 스프린트를 쓸 수 있는 거야. 어. 이거는 생존자한테 좋은 퍽이야. 생존자한테 좋은 퍽. 이거는 이거 덕분에 생존자들이 스프린트를 관리할 수 있지 않나? 일 초잖아, 일 초. 어. 근데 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거는? 생존자한테? 기본 공격으로 생존자를 빈사 상태에 빠뜨리며. 근데 빈사 상태로 만든다고? 기본 공격으로 빈사 상태? 그니까 어 빠뜨리면 그거 아니야. 근데 이건 별로 안 좋다. 이십사 미터 돼. 아! 십이 퍼센트가 바로 까지는 거야 이거? 아, 바로 까져? 십이 퍼센트가? 와, 어, 괜찮네 이거. 이건 괜찮은데? 이거 지금 일 레벨 기준이야. 일 레벨 기준. 잠깐만. 아니, 친중으로 봐야겠다 이거. 아, 이것도 그거네. 이거는, 이것도 쿨 타임 줄어든 거네. <clears throat> 육십 초, 오십 초, 사십 초 이렇게. 음. 이십사 미터? 근데 이것도 괜찮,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쓸만하고 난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너스가 좀 많이 쓰지 않을까? 잔혹과 속박. 아, 이게 그거네. 어. 발전기가 완성되면은 이거 삼십육 미터 아니었나? 아, 삼십이 미터. 바뀌었네? 번역으로인지 그건 모르겠는데 바뀌었네요. 음. 바뀌었고. 그러니까 이게 어? 못 쓰는 게 아니라 안 보이는 거야? 쓸 수 있는 건가? 막혀 있는 거지? 어. 데모고르곤이에요. 데모고르곤. 일단 여기 맵, 여기가 맵이고. 야, 기디언 같은 느낌이다. 잠깐만 써보자 이거. 이게 뭐야? 어? 이게 때리는 거고.
포털 다른, 잠깐만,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자. 잠깐만. 그럼 여길 까면 여기로 올 수 있는 건가? 잠깐만. 호, 쉣! 뭐야? 이거야? 이게 해체하는 게 십삼 초 걸린다네. 근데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돌려보세요. 야, 이거 한 돌려 삼십 퍼센트까지만, 한 삼십 퍼센트까지만 돌려보실? 그냥 서지 한번 써보자. 서지. 이제 여기서 눕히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여기 눕히면 되잖아. 여기 눕히면 되잖아. 아, 잠깐, 타이, 타이, 타이. 과충전 먹은 거야 이거 지금? 과충전 먹은 거야? 돌려봐요! 돌려봐요! 과충전 된 거야 이거? 된 거야? 과충전? 된 거지? 먹은 거야? 안 먹었다고요 과충전? 안 터졌다고? 과충전은 그럼 안 먹는 걸로. 과충전 안 먹고 저거 한번 해체해볼래? 저거 해체할 때 텔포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어, 그거 확인해봐야 돼. 잠시만. 아, 지금 저기 해, 잠깐만. 어, 이거 저거 해체하고 있는 건가 지금? 뭐야? 해체 중이? 해체 중이야? 해체하고 있었음? 뭐야? 아, 해체해도 맞아요? 아, 해체해도, 해체해도 맞은다. 그리고 아, 이거 쓸 거야. 이거 좀 부셔보실? 부셔봐요. 부셔, 이거 부셔봐요 이거. 아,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잠깐만, 잠깐만. 와, 저기 개사기, 개사기 아니야 이거? 아, 와봐. 아, 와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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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보세요. 이거 이거 내릴 때마다 이거 이거 아, 이거 내려봐, 내려봐요, 내려봐, 내려봐, 내려. 아, 계속 내려. 가, 계속 계속 가봐. 반대쪽으로 계속 가봐요. 계속 이러면서 하면은 아, 진짜 존나 사기잖아. 판자가 녹는데? 판자 녹잖아.
아니, 잠깐만. 이거, 와, 잠깐만. 이거 계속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야, 이러면, 살짝, 이러면 살짝 느려져. 이러면 살짝 느려지고. 어, 이러면 살짝 느려지고. 와, 되게, 이거 되게 길어, 근데. 이거 되게 길어. 잘 봐. 이거 되게 길어요. 겁나 길어. 사거리가 미쳤다니까? 아, 진짜 개, 개 미쳤어, 이거. 진짜로 가다가, 와, 자, <laughs> 와, 이거 잠깐만. 이거 되게, 어, 제가 평, 이거 애돈 좋다. 거리가 얼마나 갔는지, 얼마나 긴지 보자. 아, 어. 아, 이거, 이거 그게 안 되네. 이게 대각선으로 안 돼. 직진이야, 그냥. 대각선 안 된다, 이거. 어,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네. 그럼 이거, 아니, 그게 막 좋, 막 엄청 그건 아닌데, 잠시만. 그럼 약간 그거다. 어, 약간 그 느낌이야. 어떤 느낌이냐면, 안 돼, 봐봐. 안 된다. 커브가 안 돼. 그거 직선에선 좋겠다. 직선에서. 이쪽은, 여, 여기에서는 안 좋겠는데? 약간 토크 느낌인데, 이거는. <laughs> 약간 이런 데 있잖아. 거리 좀 애매할 때. 아, 되게 좋아. 아, 진짜 좋아, 이거. 진짜 좋아. 어. 여기 돌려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돌려보세요. 여기. 이쪽. 이쪽, 이쪽. 아, 비켜유! 비켜유. 비켜유! 비켜요, 비켜요. 그래요. 잠시만요. 여기 판... <clears throat> 아, 돌려, 돌려. 오케이. 아, 막히네, 이렇게. 아, 막히네. 판자는 된다. 어, 판자는 돼. 넘는 거 돼. 이거 넘는 거 되고, 창틀은 안 돼. 어, 창틀 막혀, 창틀만. 여기가, 여기, 잠깐만. 이거 심리전 되는지, 잠깐만. 와, 심리전도 돼. 잠깐만. 와, 바로 풀린다. 잠시만. 그러니까 이게 능력 쓰는 척 하면서 풀면은 맞거든? 이게 능력을 쓰, 쓴 다음 바로 풀 수가 있어. 그러니까 애들이 보일 거 아니야, 내가 능력 쓰는 걸. 그럼 판자를 안 낼 거란 말이야. 일자존이 아니면. 이걸 페이크해서 때릴 수도 있고. 아! 직처! 다시. 빠르게, 빠르게 다시. 빠르게 다시. 빠르게 다시. 이거는, 어, 이거는 잘라가지고 이어붙, 이어붙이기 해주세요. 빨간 애도 추천 이건데. 아, 근데 이러니까 왜 머리를 안 꺾냐? 어, 감 잡히네. 어, 잘 쓰면 존나 좋겠다, 이거. 진짜로.